이번 강의는 제8강 날개의 모양과 특성입니다. 지금 보면은 우리 비행이론 와가지고 1강부터 상당히 새로운 용어들이 나와서 어렵다 아니면 복잡하다 그런 생각이 나겠지만은 한 10강까지만 이제 8강인데 8, 9, 10 한 3개만 더 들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어려운 내용은 없을 겁니다. 좀 참고 새로운 거니까 새로운 단어가 좀 어렵다 그 정도로만 생각하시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8, 9, 10까지만 참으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어렵지 않을 겁니다. 날개의 공기 역학적 특성에서 아무튼 역학이네 이런 말 나오면은 머리 아프지만은 알고 보면 별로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 날개의 어떤 모양이다 그 말이면 결론은 날개 모양에서 그 말이에요. 역학의 특성에서 여기서 날개의 형태에 따른 가로 세로비다, 테이퍼비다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 이런 것 또는 그 다음에 후퇴각이다, 이것은 중요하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용어가 어렵지 가로 세로비라는 건 가로와 세로의 비, 테이퍼비라는 것은 영어는 영어입니다. taper라는 것은 하나의 이제 단면이 변하는 거니까 얼마나 변했는지, 날개가 직사각형이면은 두께가 똑같으니까 테이퍼비가 어디 일정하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우리 몸통 쪽에는 날개가 좀 넓다가 끝으로 갈수록 좀 좁은 게 일반적인 경우죠. 그럴 때는 점점점 줄어드니까 그 줄어든 비를 테이퍼비라고 합니다. 후퇴각이라는 것은 날개가 얼마나 뒤로 처졌는가. 그러고 보면은 처음에 가로 세로비, 테이퍼비, 후퇴각 할 때는 어렵지만은 방금 설명 들으니까 가로 세로비는 가로 세로 그 길이 비다. 그러면 아무것도 아니죠. 테이퍼비는 얼마나 좁아지는가 그 비율이다. 그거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설명 드려보겠습니다. 계속 가로 세로비는 날개 길이와 시위선의 비율이며, 날개의 폭이 좁아지는 테이퍼비는 날개 폭이 얼마나 좁아지는가 그게 테이퍼비라 했죠. 날개 끝 시위 길이와 날개 뿌리 시위 길이와의 비율을 말하는 것으로서 직사각형 날개는 테이퍼비가 1이고, 직사각형이니까 어떤 단면이 변하지 않죠. 처음에서 끝까지 똑같이 직사각형이니까. 삼각형은 테이퍼비가 0이며, 이 말은 무슨 삼각형 날개는 날개가 삼각형이다 말하면 몸체 쪽은 상당히 큰데 끝에 부분은 없죠. 그러니까 뭐분의 0 하면 그건 결국은 0이죠. 테이퍼비가 0이며, 가로 세로비가 커지면 날개의 양항비가 좋아져서 항력에 비하여 양력이 증가하지만, 날개가 커지면은 당연히 커진 만큼 이런 양항비가 좋아졌습니다. 비행기 유리한 것 같지만은 예를 들어서 날개 폭이 좁고 좌우로 매우 긴 형상, 가로세로비가 커진단 말은 날개 길이가 길어진단 말이죠. 너무 길면 어떻게 되죠? 구조적으로 굉장히 약해지겠죠. 그래서 적당한 길이를 우리가 계산을 해서 구하는 겁니다. 날개가 부러지면 안 되니까. 후퇴각이라는 것은 날개 또는 수평 안정판이 후방으로 처져 있는 정도를 우리가 말한다, 그 말입니다. 자, 가로세로비, 날개 가로하고 세로 비율, 테이퍼비, 몸통에 있는 날개, 몸통 쪽의 날개 길이하고 끝부분의 날개 길이하고 어떤 이제 점점점 단면이 줄어드는 비율. 그 다음 후퇴각은 얼마나 뒤로 처져 있는가, 처져 있는 정도. 뭐 어디 용어는 어려운 것 같지만 알고 보니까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죠? 다 알만한 내용이죠. 그 다음에서 이제 주날개, 주날개도 여러분이 압니다. 주날개는 가장 큰 날개죠. 여기서 보면은 항공기를 공중에 띄우기 위하여 필요한 양력을 발생시키는 역할을 한다. 큰 날개, 몸통에 붙어 있는 거. 항공기의 주날개는 좌우 대칭을 이루고, 당연히 대칭을 이루어야죠. 한쪽이 크고 한쪽이 적으면 양력이 틀려버리면은 항공기가 안 되니까. 이 대칭축에 동체가 놓여 있으며, 동체라는 것은 몸체를 말합니다. 주 날개에서 발생하는 양력은 비행 속도와 날개의 시위선, 날개의 두께 등과 밀접한 관계가 있으며, 날개의 모양은 작은 저항과 큰 양력을 얻을 수 있는 형태로 설계한다. 날개는 어떻게 해요? 저항이 됐으면 적을수록 좋죠. 그래야 뭐 진행하는데 추력이 좋아질 거고, 큰 양력을 얻으려면은 위로 빨리 뜨려면은, 오래 떠 있게 하려면은 양력이 커야 한다. 그러지만은 숫자적으로 한계가 있으니까 무작정 키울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떤 이론적으로는 저항이 작아야 하고, 그 다음에 양력은 커야 하고, 이런 형태로 최선의 방식을 찾는다, 그런 말입니다. 일반적으로 날개의 캠버가 커질수록 양력수가 증가하면서 저항도 증가하다. 그러죠. 캠버란 게 뭡니까? 날개 이 모양, 그 모양에서 그 중심선하고 그 위에 중심, 어디 시위선하고 사이를 캠버라 했죠. 그게 커진단 말은 그만큼 양력을 많이 받는다, 그 말이죠. 그런데 그렇다 해서 그게 커지려면은 굉장히 둥글둥글하게 해버리면 커지는데, 그러면은 앞부분이 너무 커져 가지고 저항을 많이 받을 겁니다. 그래서 무작정 키울 수는 없다, 그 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일반적으로 날개의 캠버가 커질수록, 캠버라는 건 어디 앞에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 알지만은 캠버가 뭐였어요? 날개 앞전에서 뒷전까지 연결한 선. 다시 한번 그림을 찾아볼까요? 자, 캠버가 뭐였죠? 네, 캠버가 이거죠. 앞에서 뒤까지 연결한 선, 시위선하고, 그 다음에 이 휘어있는 윗면하고 아랫면하고 이 거리의 중심선, 여기서 이 중심선은 여기고, 여기 중심선은 여기, 여기 중심선을 쭉 점선으로 잇은 거하고 그 사이가 캠버죠. 그죠? 이 캠버가 커지면은 양력은 커진다 했습니다. 캠버가 커진단 말은 이게 위의 곡면이 더 크고 아래면이 적으면 커지겠죠.
그러지만은 그 모양이 되려면 다시 말해서 좀 확대하면은 이런 식으로 날개가 돼버리면은 앞에가 너무 커가지고 이게 저항을 많이 받겠죠. 앞에 바람 불면은 저항을 많이 받죠. 캠버만 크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러면 저항을 많이 받는다. 그래서 그 중간이 어느 정도인가 그것을 아는 것이 되겠습니다. 예, 자, 다시 한번 이제 여기서 한번 이제 용어를 확실히 이제 외우고 갑시다. 시위선, 날개 앞전에서 뒷전까지 쭉 이은 직선이 시위선이다. 캠버라는 건 뭐냐? 여기 제일 윗면하고 아래면하고 사이에 중간 지점을 선으로 점선을 이은 겁니다. 여기 중간 지점은 뭐 시작이니까 점 같고, 중간 지점, 여기 중간 지점, 여기, 여기 중간 지점, 여기 중간 지점, 여기, 이렇게 중간 지점을 쭉 점선을 연결한 거라고. 이게 평균 캠버선입니다. 그럼 여기하고 시위선하고 사이, 그 차이를 보고 우리가 캠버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이제 용어는 이제 어찌됐든 아무튼 앞으로도 계속 나오겠지만은 이 정도면 아실 거고, 이제 airfoil은 확실히 아셨죠? 예, airfoil 뭐예요? 처음에는 이것도 어려웠지만은 날개 단면이다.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니다. 새로운 용어일 뿐입니다. 다시 원래 강의로 가겠습니다. 예. 자, 그럼 여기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일반적으로 날개 캠버가 커질수록, 날개 캠버가 커진단 말은 윗면이 둥글고 아래면이 납작하면은 커지겠죠. 그러면 양력 계수는 증가하지만은 그렇게 이상한 모양이 되어버리면 저항도 증가할 것이다. 앞에 굉장히 멀뚱해지니까. 그래서 제트 항공기와 같은 고속 항공기에서는 작은 날개를 채택하고 있지만, 날개가 작으면 양력은 줄어들겠죠. 그러면은 양력이 줄어드는데 비행기가 떠 있으면 어떻겠어요? 추진력이 커져야죠. 굉장히 속도가 빨라야겠죠. 저속으로 비행 시에는 기체를 지탱하기 위한 양력이 부족해지므로 이를 보충하기 위하여 고양력 장치를 이용한다. 양력을 보충해 줄 수 있는, 비행기가 지금 그 상태라면은 몸체 하중에 비해서 날개가 작으니까 양력을 더 보충해 줄 수 있는 고양력 장치를 이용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착륙 시에 보면은 양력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이 앞에 나왔었는데 고양력 장치, 날개 뒤에 부분에서 안쪽에 있는 게 바로 플랩이라고 되어 있죠. 밖에 있는 것은 aileron이고, aileron은 방향 바꿀 때 쓰는 거고, 가운데 있는 플랩이 있는데, 작은 날개 플랩이 있는데 그것이 고양력 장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착륙, 이륙할 때나 착륙할 때는 양력을 올리기 위해서 플랩을 펼치게 돼 있죠. 그래서 대개 보면은 이제 뭐 큰 비행기 같은 경우는 전연 플랩, 뭐 뒷부분 뭐 이런 식으로 약간 후연 플랩 이렇게 나눠지는데, 우리 경량 항공기는 뒤쪽에 그냥 플랩 하나 이제 이런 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면은 항공기는 양력을 증가시키는 장치만 있는 것이 아니라 감소시키는 장치도 있습니다. 감소시키는 장치가 뭐냐면은 주날개에서 위로 붙어있는 스포일러. 우리 자동차, 경주용 자동차 젊은 친구들 타고 다니는 거 보면 뒤에가 스포일러라고 뒤에 날개 같은 걸 붙이죠. 그걸 붙이면은 공기 저항을 위에서 받으니까 차가 밑으로 쭉 깔아앉아 가지고 안정성이 있어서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그래서 양력을 증가시키는 것이 조금 전에 말했던 플랩이고 감소시키는 것이 스포일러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큰 비행기에 일반적으로 스포일러가 있습니다. 모양은 비슷하지만은 플랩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위로, 플랩은 밑으로 해가지고 양력을 받게 하는데, 이 스포일러는 위로 펼쳐가지고 항력을 증가시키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스포일러는 어떨 수 있겠어요? 우리가 착륙할 때 빨리 활주로에서 더 이상 안 나가게 하려면은, 우리가 큰 비행기를 타다 보면은 창가로 내다보면은 날개 쪽에 탔을 때 보면은 갑자기 양 날개에서 보조 날개들이 내려와 가지고 아래로 내려온 것, 점점 내려와서 위로 올라가는 거 막 있습니다. 그때 위로 올라가는 것이 앞에 바람을 받아가지고 더 이상 못 나가게 하는 거, 브레이크 역할하는 스포일러입니다. 이런 양력을 증가시키는 플랩만 있는 게 아니라 감소시키는 스포일러라는 것도 큰 비행기에서는 있다 그 말입니다. 우리 경량 항공기는 해당 사항이 없겠죠. 그래서 착륙 시에는 그 스포일러를 위로 쭉 펼쳐 올리면은 그만큼 바람을 많이 받으니까 브레이크를 빨리 잡을 수 있겠죠. 일반적으로 공기역학 브레이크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타이어에서 잡는 게 아니라 바람을 받게 되니까 앞으로 못 나가겠죠. 그래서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받음각이라는 게 나오는데, 가만히 있자, 여기에서 보통 이제 받음각이라는 게 나오는데, 받음각이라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영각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앞에 바람을 불 때 앞으로 쳐들고 있는, 날개가 쳐들고 있는 각도를 우리가 받음각이라고 합니다. Angle of attack에서 AOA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게 받음각이 크면 날개가 위로 치켜 올리면은 양력은 증가하지만 그렇다 해서 한없이 올린 게 아니라 일정한 수준에 도달하면 양력이 급속하게 떨어지면서 대신 날개가 위로 쳐 올리면은 바람을 많이 받겠죠. 이 날개가 하늘을 위해서 쭉 쳐 올리면은 앞에서 바람을 많이 받으니까 결국 그 저항력이 그만큼 커지겠죠. 양력도 받지만은 앞에서 받는 저항력도 받으니까. 그래서 이것은 무작정 그렇게 하늘을 치켜 올릴 수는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비행기가 지금 이것은 제트기 형태인데, 어느 정도 올라갈 때는 양력이 커집니다. 이렇게 하면은 바람을 배에다 안고 하니까 뒤에서 올라와 있지만, 그렇다 해서 이게 쭉 올려버리면은 앞에서 이 저항을 크게 받아가지고 이게 양력보다 저항을 많이 받으면 더 이상 못 가고 밑으로 떨어질 겁니다. 그걸 보고 우리가 실속이라고 그러죠. 실속. 실속 현상이 할 때는 대개 초기에 기체가 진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실속할 때는 진동을 하는데 그걸 보고 우리가 버핏. 그래서 이제 대개 보면은 이거 갑자기 실속을 만나면 어떨까 하는데, 대개는 보면은 우리가 느낄 때 한없이 쳐들면 실속이 나오니까 그걸 조심하지만은 실속이 오게 되면은 그 전에 요즘 나오는 항공기에서는 삐삐삐삐 소리가 납니다. 조심하라고 삐삐삐 소리가 나요. 그 다음에 그래도 무시하면은 기체가 바르르 떨립니다. 버피팅이라 해서 떨려요. 그러면 아이고 이거 실속이네 하고 그 다음부터는 실속에 대비를 해야 합니다. 회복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속하면 비행기가 추락하니까 굉장히 위험하지만은 거기에 대해서 대비하는 훈련을 합니다. 여러분들 실제로 실기를 하게 되면은 교관이 중간에 실속을 몇 번을 경험을 시키면서 이럴 때는 어떻게 회복하는가 그걸 가르쳐 줄 겁니다. 그래서 크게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무작정 갑자기 실속이 나오는 게 아니라 기체에서 신호가 옵니다. 삐삐삐 신호가 오거나 그래도 무시하면은 바르르 떨리면서 떨리는 걸 보고 보통 우리가 버피팅이라고 하는데, 그것은 뭐냐면 날개 앞에 나오는 어떤 흐름이, 공기 흐름이 뒤에서 난류로 바뀌면서 공기 흐름이 기체를 진동시킵니다. 그걸 보고 이제 기체의 어떤 공기 흐름 박리 현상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실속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실속에 빠진다는 말은 떠올리는 양력보다 무게가 커져 버리죠. 다시 말해서 항력이 커지니까 그러면은 밑으로 추락하는 게 실속이라고 합니다. 그 실속 속도는 이륙하고 착륙을 결정하는 기준이 중요한 속도입니다. 그래서 이 속도가 느릴수록 이착륙을 여유 있게 할 수 있죠. 그래서 실속 속도가 30노트다. 그 말은 30노트로만 갈 수 있다면 이 항공기는 밑으로 추락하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실속수가 70이다. 그 말은 최소한 70노트가 돼야 추락하지 않는다. 그 말이니까 훨씬 더 양력을 많이 받아야겠죠. 속도가 느리다, 실속 속도가 작다. 그 말은 양력을 많이 받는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개 어쨌든 이런 실속이라는 것은 경보장치가 있다. 그 다음에 그것도 무시하면은 진동으로 떨리고 있어서 이거 실속됐구나 알 수가 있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대개 날개 위치에 따라서 또 이제 분류를 하는 방법인데, 날개가 항공기, 여기서 이게 항공기면은 항공기 앞에서 보는 거죠. 이 위에가 있으면은, 날개가 위에 있으면 이걸 보고 고익기라 합니다. 높을 고자, 날개 익자, 고익기. 이 몸통 중간에가 날개가 있으면 중익기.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것처럼 날개가 이 몸통 밑에가 있으면 이걸 보고 저익기라고 합니다. 고익기, 저익기, 중익기. 이게 날개 위치에 따라서 분류도 하고, 또 날개 모양에 따라서 직선익, 이건 날개 익자죠. 날개 익자.
직선, 이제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 직선익, 타원익, 뭐 날개 모양이 사각형도 아니고 이게 타원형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건 이론상으로는 타원형이 효율이 좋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 실제로 만들 수가 없는 것이 굉장히 불리한 어떤 역학적인 게 있어서 타원형 날개는 본 적이 없죠. 그래서 이론상으로는 가능하지만 그건 별로 안 좋아서 실행이 안 되고 있는 것들입니다. 테이퍼익이란 건 조금 전에 나왔죠. 테이퍼비라는 게 나왔듯이 여기는 큰데 갈수록 이렇게 좁아지는 경우, 이걸 보고 테이퍼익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후퇴익은 뒤젖힘 날개, 날개가 뒤로 이렇게 제껴져 있는 경우, 반듯하지 않고 뒤로 이렇게 후퇴해 있는 경우, 그걸 보고 후퇴익. 전진이라는 것은 이런 경우는 거의 별로 여러분 못 보셨을 건데 앞으로, 날개가 앞으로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델타익이라는 건, 델타라는 건 삼각형이니까 삼각날개, 이게 델타익이죠. 어떻게 보면은 델타익이라고 하죠. 이게 삼각형. 가변익이라는 것은 날개의 어떤 위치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날개 모양을 바꿀 수가 있는 게 가변익. 뭐 여러 가지, 가변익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양력을 높여주기 위해서 플랩을 내리거나, 그것도 어떻게 보면 날개 모양을 바뀐 거죠. 바꾼 거죠. 그 다음에 카나드익이란 건 뭐냐면은 이게 모양이 좀 이상한데, 이 앞에, 이건 전투기에서 일반 비행기에서 없죠. 이렇게 보조 날개처럼 앞에가 하나 떠 있는 경우 있습니다. 이걸 보고 카나드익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뭐 양력을 증가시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이런 것들은 대개 한번 들어본 걸로 해야지 이걸 다 외우려고 노력할 필요 없습니다. 날개 모양이 다 한다면은 날개가 몸체보다 위에 있으면 고익기다. 아래가 있으면은 저익기다. 가운데 있으면 중익기다. 그럼 어떤 게 이익이냐, 뭐 유리하냐, 그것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고익기라는 것은 몸체 위에가 있으니까, 날개가 위에 있으니까 이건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무게중심이 밑에가 달랑달랑 달려 있으니까 아주 안정하겠죠. 그런데 대신 기동성이 좀 떨어진 걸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저익기로 되어 있으면은 날개가 밑에 있으면 기동성은 좋은데 무거운 것이 그 위에 있으니까 좀 무게중심이 좀 복잡하겠죠. 그런 단점, 장점이 있고, 중익기는 뭐냐, 가운데 어중간하게 그 두 개, 고익기하고 저익기 어떤 중간 역할이다. 이런 어떤 영어 정도지 이걸 다 외워서 어떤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 그럼 날개의 어떤 이제 면적이다, 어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날개 면적이라는 것은 날개 면적에 비해서 기체가 가벼울수록 당연히 좋은 거죠. 날개가 크면 클수록 양력을 많이 받으니까. 그래서 이제 세계 이착륙거리가 짧아진다. 날개 면적에 비해서 기체가 가벼울수록 양항비 더 잘 뜰 수 있고 기동성이 좋아지고 이착륙거리가 짧아진다. 날개가 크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트기다, 전투기다 그러면은 굉장히 활주로가 길어야 합니다. 그러지만은 여러분이 배우고 있는 경량항공기 같으면은 기체는 조그만데 날개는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되게 굉장히 많이 타는 사람들은 한 50m면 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초보자 같은 경우는 뭐 300m, 400m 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래서 이런 경우는 굉장히 짧아지고 좋습니다.
그 다음에 상반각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것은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상반각은 뭐냐? 날개의 들려진 각을 상반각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게 수평선이죠. 수평선에서 날개가 보면 위로 조금 들려 있습니다. 그럴 때 이 각도, 이걸 보고 상반각이라 합니다. 상반각이 크다 그 말은 비행기가 어떻게 해요? 이 몸체가 이 날개 안쪽으로 편안하게 앉혀지겠죠. 이렇게 하늘을 쳐들고 있으면은. 그러지만은 이렇게 하면은 상방이 클수록 방향 안정성은 증가하지만은 조정성은 떨어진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날개에 들려진 각도, 이걸 보고 상반각이라고 한다 했습니다. 이것은 여기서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속도에 따른 분류를 하면은 아음속기, 음속기, 초음속기, 극초음속기가 있다 했는데, 아음속기라는 것은 아라는 것은 버금아자입니다. 거의 비슷하다 그 말입니다. 음속에 가깝다. 보통 이제 음속에 보통 0.8, 80% 정도 거기까지 아음속이라고 한다고 되어 있는데, 꼭 80이라는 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음속보다 약간 느린 상태가 아음속이고, 음속이란 것은 우리가 알죠. 소리 속도가 음속기고, 초음속은 그보다 빠르고 더 빠르면 극초음속기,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뭐 영어 해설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했던 것을 쭉 했던 것을 한번 이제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어떻게 보면은 영어가 너무 어려운데, 그러면 아이고 이거 언제 어느 세월에 이 복잡한 걸 다 할까 한 게 아니라 이제는 시험에 나올 만한 것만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한 것 중에서 수평선회 중에 플랩 사용에 대해서 만든 거, 플랩이 뭐라 했어요? 플랩이 뭐랍니까? 양력을 올려주기 위해서 우리 주날개 뒤쪽에서 몸체 쪽으로 있는 게 플랩이라 했죠. 그래서 이륙이나 착륙할 때 펼쳐진다 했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처음으로 비행하면은 이륙할 때 제일 먼저 하는 일이 플랩을 내려야 합니다. 그럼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플랩 사용 맞는 것은 뭐냐? 플랩을 올리면 실속 속도가 증가한다. 이제 플랩 작동은 실속 속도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플랩은 분명히 뭔가 영향을 미칩니다. 플랩을 내리면, 플랩을 내린단 말은 우리가 이륙이나 착륙 내리죠. 그럼 실속 속도가 증가합니까? 감소하죠. 플랩을 냈다 그만 날개를 펼쳤다 그 말이니까, 그러면은 낮은 속도에서도 비행기가 추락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네, 증가가 안 되죠. 두 개 다 틀렸고, 그 다음에 플랩을 올리면, 플랩을 접어버리면 실속도가 증가한다. 그러죠. 당연히 플랩은 펼치면은 양력이 증가하지만은 올려버리면 양력이 감소하니까 실속도 그만큼 증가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40노트로 가도 뜰 수 있는데 플랩을 올려버리면은 40노트 되면은 밑으로 양력이 더 적어져 추락하니까 그럴 때는 속도를 훨씬 더 증가시켜야 합니다. 그래야 뜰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플랩을 올려버리면, 그 말은 플랩을 없애면 실속 속도가 증가한다. 더 빨리 가야 한다 그 말입니다.
착륙이나 이륙할 때는 빠른 속도가 낼 수가 없죠. 이륙할 때도 마찬가지고 착륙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럴 때는 실속 속도를 낮춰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플랩을 펼친다 이겁니다. 아무튼 뭐 용어가 애매한데 그냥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플랩은 왜 필요한가? 양력을 올리기 위해서 필요하다. 언제 쓰는가? 이륙할 때 쓴다. 또는 착륙할 때 쓴다. 둘 다 씁니다. 이륙할 때는 왜 써요? 양력을 더 많이 받기 위해서. 그 말은 실속 속도가 더 낮아집니다. 낮아도 추락하지 않게. 그 다음에 착륙할 때는 어떻게 됩니까? 서서히 착륙해야 하는데 속도가 빨려버리면 착륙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서서히 착륙하려면은 실속 속도를 감소시켜야죠. 감소시키려면은 플랩을 펼쳐가지고 날개가 넓으면은 양력이 커지니까 천천히 내려도 추락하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자, 플랩은 어느 때 쓰냐? 이륙 착륙할 때, 다시 말해서 양력을 올려주기 위해서 실속 속도를 감소시키기 위해서 쓴다. 그 말만 알면은 이건 이제 문제를 잘 풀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직사각형 날개는 다른 날개의 형태 비교했을 때 어디에서 먼저 실속이 발생하는가? 이것은 이제 뒤에 이거 지금 8장인가요? 한 10장 정도에 나올 문제가 미리 나왔는데 이건 미리 알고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는 대개 어디서 하냐면 익근이라는 것은 몸쪽, 뿌리 근자입니다. 날개 뿌리니까 우리 몸통에서부터 익탄, 날개 끝부분으로 실속이 진행된다. 이게 답입니다. 실속이 어디서 나오냐 하면은 몸통에서 시작해서 날개 끝부분으로 실속이 진행되는 것이 답입니다. 이게 10장에 가면은 자세히 설명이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고항력 장치라는 것은 항력, 양력이 아닙니다. 양력은 띄워주는 거지만 항력은 안 좋은 거죠. 막는 거죠. 고항력 장치가 뭐라 했어요? 항력을 증가시키는 장치다. 뭐라 해서 스포일러, 브레이크 역할을 해준다 했죠. 항력을 증가시킨다. 고양력 장치는 양력을 증가시켜준다. 플랩이고, 항력 증가에서 조금 전에 스포일러 설명을 드렸죠. 자동차 예를 들었었죠. 그 다음에 스포일러의 주요 목적은 뭐라 했어요? 날개의 양력 감소라 했죠. 항력을 증가시킨 거니까 양력 감소. 그 다음에 날개의 개수에 따른 분류가 아닌 것은 날개가 하나면 단엽기, 두 개면 뭐 쌍엽기 그렇게도 말하지만은 두 개, 세 개, 네 개는 복엽기입니다. 복엽기, 복수다 이 말입니다. 세 개면 삼엽기, 뭐 네 개면 사엽기겠지만은 대개 이제 보면 삼엽기까지는 있지만은 사엽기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만 옛날 치 보면은 있는 것 같기도 하대요. 그러지만 여기에서 개수가 아니라 고익기는 뭐예요? 날개 위치죠. 저익기냐 중익기냐 고익기냐. 개수에 따라서는 단엽기다, 복엽기다, 뭐 삼엽기다, 사엽기다 그거겠죠. 그 다음에 날개와 동체를 연결하는 수직 위치에 따른 분류. 이것은 위치, 수직 위치니까 위에 높냐 낮냐 중간이냐 그러니까 고익기, 중익기, 저익기인데 단엽기는 날개가 몇 개냐 그 말이니까 4번이 틀린 것이죠.
테이퍼비란 뭐라 했어요? 테이퍼비는 점점점 줄어드는 어떤 비율이라 했죠. 테이퍼비라는 것은 점점점 줄어드는 비. 그래서 날개 끝 시위 길이와 날개 뿌리 시위 길이의 비율이다. 그래서 테이퍼비가 1이다. 그 말은 직사각형이죠. 날개 끝이나 시위 길이, 여기에서 날개 뿌리나 길이, 폭이 똑같으면은 뭐 1대 1이니까 그런 경우는 직사각형이죠. 날개 끝 시위 길이하고 날개 뿌리 시위 길이 비율이 테이퍼비다. 얼마나 점점점 좁아지는가 그 비율이다 했습니다. 테이퍼라는 것은 이런 용어니까 이것은 외우지 않아도 테이퍼비 테이퍼비 하다가 이걸 보면은 생각이 날 겁니다. 그 다음에 고양력 장치는 뭐냐? 양력을 증가시켜주는 장치가 고양력 장치다 이겁니다. 양력을 증가시켜주는 것. 항력을, 이게 그러니까 플랩, 항력을 것은 스포일러, 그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좀 정리가 이제 서서히 되기 시작하는데, 아무튼 9장, 10장까지만 하면은 나머지부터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서 하니까 쉽게 외울 수 있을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